변화하는 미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청소년들을 위한 서울시립 노원 청소년 직업체험센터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소프트웨어 서포터즈 소원봉사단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잠자는 표정봇을 만들어 보면서 조건문, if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에는 나만의 도난경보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학습 목표부터 볼게요. 첫 번째로는 도난경보기에 필요한 모듈들을 찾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도난경보기에 필요한 기능을 코딩할 수 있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오늘도 즐겁게 모듈을 이용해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난경보기의 원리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도둑을 감지하면 경고음과 경고등이 반복해서 울리고 버튼을 누르면 꺼지는 도난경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모듈이 필요할까요? 그림에도 나와 있네요. 우선 적외선 모듈이 필요하고요. 엘이디와 스피커, 소리를 감지하기, 하, 감, 감지되면 소리와 빛을 내는 엘이디와 스피커 모듈이 필요하고, 경고등과 경고음을 끌 버튼과 기본적으로 항상 필수 아이템인 배터리 모듈이 필요합니다. 적외선 모듈은 저희가 일 강에서 잠깐 설명을 했었는데요. 물체나 사람을 감지할 때 사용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적외선 모듈을 통해서 감지를 하고 엘이디와 스피커가 이 적외선 센서에서 뭔가 감지됐을 때 소리와 빛을 내면서 막 사이렌처럼 울리게끔 하고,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 엘이디와 스피커가 꺼지도록 하는 도난경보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도난경보기가 어떻게 작동이 될지 상상하면서 코드를 쓰기 전에 알고리즘을 한번 작성해 볼까요? 이렇게 화살표를 한번 통해서 나타내 볼게요. 우선 도둑이 탐지되면 버튼을 클릭할 때까지 엘이디와 사이렌이 울린다. 이런 간단하게 표현될 수 있고요. 원래는 그럼 엘이디와 스피커가 꺼져 있다가 적외선에서, 적외선 모듈을 통해서 도둑이 감지되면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 계속 사이렌을 반복합니다. 엘이디와 스피커 사이렌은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색과 소리를 바꾸면 됩니다. 저희가 앞 시간에 delay 모듈에, 디, delay 모듈에 대해서 배웠죠? 그것을 활용하면 시간의 차이를 두고 스피커와 사이렌이 울리도록 할 수 있습니다.
실습을 위해서 모디 스튜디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모디 스튜디오로 프로젝트를 켰으면 도난 경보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어, 거리가 감지되기 전까지는 엘이디와 스피커가 꺼져 있는 상태여야 하죠. 그러면은 일단 엘이디 모듈 그리고 스피커 모듈이 필요하고 적외선 센서, 감지하는 센서인 적외선 센서가 필요하겠죠? 적외선 센서. 이렇게 세 가지 모듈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엘이디와 엘이디 센서를 평소에는 꺼도 off로 설정해 두고요. 스피커도 소리가 나지 않게, 일단 소리가 나지 않게 볼륨이 영 퍼센트면 소리가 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어떨 때 사이렌이 울리도록 했었죠? 이 적외선 감지 if문을 통해서 아이알, 적외선 모듈의 값이
저희 지금
어, 팔십 이상, 팔십 이상이 될 때
이거
이 사이렌이 울리도록 해줍니다. 이 사이렌은 버튼이, 아, 버튼 모듈도 필요하네요. 버튼 모듈도 추가해 줍시다. 버튼 모듈, 이 버튼이 어떤 상태에 있냐면 false가 아니에요. 클릭되지 않은 상태 동안 사이렌이 계속 울리게끔 해줍니다. 그러면은 엘이디가 사이렌처럼 울리, 엘이디와 스피커가 사이렌처럼 울리게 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빨강색, 소리는 이 하고 영 점 이 초 동안 번갈아 가면서 울려야 하기 때문에 delay 모듈, delay 블럭을 써줍니다. 영 점 이 초는 이백 밀리세컨드로 써줍니다. 그리고 영 점 이 초 뒤에 또 엘이디 색깔이 바뀌게끔 파란색, 소리는 도로 해드리, 할게요. 그리고 또 delay를 넣어서 이 초. 어, 잘못했다.
이렇게 해두면 코드가 완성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듈을 준비해서 연결시키고 가상 모듈을 삭제하고 그 모듈의 이름을 원래 가상 모듈로 바꿔주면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 잘 확인할 수 있겠죠? 네, 앞에서 작성한 음, 코드들을 여러분이 연결시킨 모듈에 업로드하고 저장을 하면 테스트 해볼 수 있는데요. 적외선이 움직임이 인식되면 사이렌, 사이렌이 울리는지 확인하고 버튼이 눌리면 사이렌이 잘 꺼지는지 확인해 봅시다. 여기서 while문이 사용됐었는데 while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문, while 블럭은 컴퓨터가 상황을 판단해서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 명령을 계속 반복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이 감지된 동안 계속 물을 틀어주는 수도꼭지의 경우 손이 감지되는 동안 계속이 while문에 해당이 될 거고요. 순서대로 표현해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려집니다. 손이 감지되면 수도꼭지를 다시 열고 조건으로 돌아와서 계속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손이 더 이상 감지되지 않으면 끝나도록 하는 것이 while문이고 이 내용은 동영상을 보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앞에서 했던 도난경보기의 응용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래 간단하게 미션 두 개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 이 미션도 모두 해결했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기능을 자유롭게 추가해 보셔서 만들어봐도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션은 다이얼을 사용해서 이런 사이렌이 울리는 거리를 조절하게끔 다이얼이 제일 작게 돼 있으면 그만큼 거리도 작아질 것이고 다이얼이 이렇게 제일 크게 돌아가면 감지하는 거리가 길어지게끔 하면 됩니다. 이때 다이얼 변수를 만들어서 활용하면 음, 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가까이 가면 사이렌과 함께 무서운 표정을 짓는 나만의 경비 로봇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것도 앞에 도난경보기에서 어, 여러분이 삼 강 때 배웠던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에 사용된 디스플레이를 활용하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있는 여러분이 앞에서 만든 도난경보기의 코드를 잘 조금만 변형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희 한번 실행해 보았으니까 하나씩 설명하면서 미션의 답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이얼을 사용해서 경보가 울리는 거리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소리와 엘이디가 꺼져 있다가 그 감지를 하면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 사이렌이 반복되는 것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다이얼이 돌아간 정도에 따라 거리를 감지해야 하기 때문에 다이얼을 일단 모듈을 추가해줘야 되고, 그 다이얼에 대한 거리를 비교하기 위해서 다이얼 변수를 선언해줘야 되는데요. 그 넘버 변수를 모듈 박스에서 꺼내오고요. 어, 다이얼의 돌림 정도를 다이얼 넘버 변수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 돌아간 정도에 따라 적외선이 감지할 거리를 변경해주게끔 다이얼 변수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은 앞과 똑같습니다. 버튼을 누를 때까지 계속 반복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미션은 경보가 울림과 동시에 경보 로봇이 화난 표정을 짓도록 하는 것인데요. 버튼이 누르면 다시 평온해질 수 있게끔. 이건 오히려 더 쉽죠? 어, 디스플레이 모듈을 사이사이에 추가만 해주면 되는데, 음, 평소에는 그러면 경비 로봇이 사이렌이 울리지 않을 때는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게끔 해줘야겠죠? 그러면은 엘이디와 스피커가 꺼져 있을 때 표정도 어, 화나지 않은 표정을 할 수, 하게끔 디스플레이에 그려주시고요. 거리가 일정 이상으로 가까워지면, 감지가 되면 버튼을 누를 때까지 사이렌과 함께 표정 보조의 표정도 바뀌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잘 완성해 보셨나요? 어, 여러분이 가진 아이디어로 더 좋은, 더 재밌는 모듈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삼 강에서 배웠던 if문과 사 강에서 배운 while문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모듈을 잘 만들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어떤 모듈을 이용하면 도난경보기를 오늘 만들 수 있었죠? 음, 바로 적외선, 엘이디, 스피커, 버튼, 배터리 모듈을 이용해서 도난경보기를 만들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미션 일, 이에서는 다이얼 모듈과 디스플레이 모듈을 추가해서 더 응용된 도난경보기를 만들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while문의 조건을 false로 설정해서 반복 조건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배웠던 도난경보기에서 여러분이 생각한 아이디어를 더 추가해서 더 멋진 도난경보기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 안녕히 계세요.